온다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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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야, 야, 야.
온다고! 온다고!
아, 아, 안 돼!
병다! 온다고! 병다! 아니, 온다고, 병신아.
지성한테! 지성한테! 지성한테!
옆에서 자꾸 탁탁탁탁 소리가 나는데, 교도관님! 잠깐만, 소리가 들려. 젠장 빈센트, 나 자네가 좋아. 자네 해리포터 본 적 있나? <laughs> 삼분의 삼승강장이라고. 내 손 잡게!
잡아줄게!
빈센트!
반드시 잡아줘! 잡아줘!
빈센트! <laughs> 넌 너무 사람을 잘 믿어! <laughs>
어떤 게임이죠?
자, 어웨이 아웃은 저도 몰라요. 이제부터 천천히 알아가 봅시다.
<laughs> 오!
오, 아, 이렇게 둘이서 하는 거구나.
어, 이런 식으로.
에휴.
아이, 자, 이번 신입들은 누구지?
잠깐만. 기사 아저씨! 잠깐만, 저기, 전, 전 잘못한 게 없어요.
어?
잘못한 게 없습니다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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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오라고!
뭐야, 저 철장에 기대고 있는 저 비리비리한 오타쿠 같은 새끼는 콧대가 아주 크구만.
뭐, 뭐, <laughs> 아니, 집중이 안 되네, 지금. 잠깐, 인신공격 있어요? 자꾸 저도 몰입하고 싶은데, 자꾸 실제를 가져오잖아요! 아, 씨! 아!
아! 와, 잠깐만, 이거 보인다! 야, 보인다! 야, 씨! 야!
뭐야, 안 보여, 안 보여. 아!
으아! 으아! Let them cook! Let him cook!
으아! 으아, 왜 나 이거 왜 봐야 돼, 나는!
야, 자, 야, 젠장. 누가 날 뻔히 쳐다보고 있어.
<laughs> 저 녀석 엉덩이가 점점 탐스러워지는군. 마음에 들어.
나 말인가? <laughs> 나 말인가?
<laughs> 마음에 들어, 니 녀석.
좋아, 자네를 위해서 내 특별히.
니 녀석 조만간 만나러 가주지.
이봐, 그거 알아?
뭐지?
난 미세하지만 가슴털도 있다고.
그것이 좋은 포인트가 될 거야.
아, 그래. 어, 그래, 맛있겠네.
<laughs> 친구 없어? <laughs> 눈치.
아, 같이 먹을 애가 없나?
아,
아, 일단 저 새끼는 싫어. 아, 여기 화장실이 어디지?
너무 욕하네.
화장실에서 먹는 만큼 좋은 게 없는데.
이봐 친구, 비켜줄래? 어디 보자.
맛있구만.
먹음직스러운 녀석이 어디 있나 한번 볼까?
일단, 일단 물 좀 먹어야겠구만. 음.
먹을 거 내놔.
What do you think this is? A goddamn restaurant?
오!
어우.
자식야 또야 또? 아우 이 대가리 새끼 또 시작이다.
야.
아 건들지 마!
아니, 아니, 친구!
아, 이 자세는 아니 난 이 자세 별로 안 좋아해.
아니, 친구! 아니, 친구! 아유, 밥이나 먹어야겠구만. 자, 오늘 메뉴를 좀 살펴볼게요.
으아!
야, 역시 구운빵. 구운빵은 역시 뭐다? 백탑이다.
으아!
음, 좋네요.
언제까지 해야 돼 나는?
아, 저기 남는 밥 좀 가져가도 될까요?
으아!
저기요! 남는 밥 좀 가져가도 되냐고, 이 새끼! 아!
뒤로 물러나, 뒤로 물러나, 뒤로 물러나, 뒤로 물러나.
음.
아, 이봐 친구 괜찮아?
아! 아!
아!
아, 씨발, 안 괜찮아, 안 괜찮아!
날 레오야.
빈센트다, 이 개새끼야.
야, 고맙다 씹새끼. 어, 좋았어. 이봐 친구 구했어.
가보자고.
응?
어디다 둔 걸까?
아.
아, 간만에.
I haven't seen you before. First time working up here?
야야야야! 야, 그럴 시간 없어!
아휴. 음, 이번이 마지막이었으면 좋겠어.
야, 이 새끼야, 뭐해! 빨리!
하늘이 아주 푸르구만, 그렇지?
아니, 뭐하냐고!
음, 난 이런 냄새가 좋아.
아니, 빨리 오라고!
아유, 어디 보자. 아이고, 뭔 일 있나?
나 투명 의자 벌칙 받고 있어. 빨리 와.
아니, 레오 대체 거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?
빨리 올라와, 이 새끼야!
<laughs> 아니, 레오!
뭐하긴!
대체 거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?
빨리 올라와, 미친놈아!
<laughs> 어, 아니, 요즘에 교관들은 두 명이자 벌칙도 시키나?
<laughs> 이봐, 그럴 시간 없어. 우리 빨리 탈옥해야 된다고.
아,
감사합니다.
아, 끄리구만.
가... 알겠, 알겠어요.
자네 끌 갖고 싶나?
<laughs> 브레드에게 망할 브레드에게 빨리 넘겨주라고.
안 되겠구만. 나 갑자기 돈이 필요해졌어.
이제 이봐, 미안하지만 이 빗자루는 닦는 용도로 쓰이진 않는다.
여기서 내가 여섯 발자국만 걸어보면 바로 교도관인데 내가 끌이 있다고 하면 자네 어떻게 될지 알지.
미안한데 끈은 자네한테 있으니까 자네가 처박겠지. 뭔 일이야, 브래드?
Got something special for you to read.
어, 라이트 노벨이 드디어 왔나? 변태 왕자와 공주님이군.
그런 게 구해줘? 아, 뭐야. 아, 노래 듣고 있었는데. 아씨.
<laughs> 어떻게 노래 듣는데? 야, 망봐, 망봐.
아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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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고 온다고 병다 온다고 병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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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야, 야, 야. 아, 아, 안 돼!
아니, 온다고 병신아.
안 돼! 지사가 안 돼! 지사가 안 돼! 지사가 안 돼 있었을 거야.
아, 실례합니다, 교도관님. 교도관님 혹시 그 주술전 있어요? 교도관님!
음.
교도관님! 씨, 교도관님! 교도관님! 이 새끼, 이 새끼 감옥 탈출해요! <laughs> 교도관님! 교도관님, 이 새끼 탈출해요! 교도관님! <laughs> 교도관님! 교도관님, 이 새끼 탈출해요! 개새끼야! 교도관님! 아우, 씨, 자야겠다, 야.
하지 마라!
<laughs>
야, 다른 데도 봐봐. 아이씨, 뭐해! 야.
이봐, 옆방에서 자꾸 탁탁탁탁 소리가 나는데, 교도관님!
뭔 소리야?
교도관님, 옆방에서 자꾸, 저, 자꾸 탁탁탁탁탁 소리가 나는데?
야, 그런 거. 그런 거 아닙니다. 그런 거.
잠깐만, 소리가 들려. 젠장 비세트, 나 차례가 좋아. <laughs>
야, 반대편도 봐봐. 혹시 모르니까.
야, 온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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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휴휴, 교도관님, 좋은 밤입니다.
아, 저 혼자 있게 냅둬요. 아이, 참.
자, 교도관님, 하이파이브! <laughs> 교도관님, 악수 한번 하시죠. <laughs> 교도관님, 악수 한번 하시죠. 아이씨, 이걸 쉽네.
뭐해!
좋아, 거의 다 왔다.
<laughs>
자, 빨리 들어가. 그쪽으로.
알았어.
Damn, it smells like shit in here.
어, shit.
Keep your voice down.
자, 목소리 낮춰.
Sure.
알았어.
Smells really bad, man. Really bad. Just suck it up and keep quiet.
까꿍. <laughs>
<laughs> 빨리 들어가.
알았어.
<laughs> 자네 근데 그 surprise 굉장히 나쁘지 않았어. 한 번 더 해보는 게 어떻겠나.
<laughs> 그러니까 surprise.
<laughs> 자, 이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까? <laughs> 까꼬!
까꿍.
까꼬! 교도관님들을 위한 선물입니다.
야, 시트 시트 갖고 오자.
시, 시스, 시스 갖고 와야지. 으쌰.
Still the smell, man.
이봐, 빈센트 그만 넣어.
으쌰, 으쌰.
빈센트, 아니 시트에서 똥 냄새가 난다고.
아니, 젠장, 잠깐만. 뭐야, 이 죄수는 진짜 똥을 쌌잖아. 이거 아직 세탁기 빨기 전인데 에라 모르겠다. 예.
빈센트 그만 넣어. 나 진짜 힘들어.
잠깐, 뭐야, 이 친구는 아예 지도를 그려놨구만. 어.
<laughs>
자, 아메리카.
아니 이게 이게 정신병원이었어?
아.
여기 감옥인 줄 알았는데 정신병원이었군.
<laughs> 이봐 레오, 자네 해리포터 본 적 있나?
왜 그러지? <laughs>
<laughs> 사분의 삼승강장이라고 본 적 있나?
농담을 그만두라고.
좋아, 저기다. 우리 탈옥하는 거야. 이 <laughs> 자, 살포시?
그 벌, 그 냅두고 해야 되네. 에마 조용히 하라. 조심히 올라. 어, 얘 저걸 버텨?
나 무서워. 나 무섭네. 나 무섭네 레오. 나, 나 무섭네.
자, 자, 아니 뭐 하는 거야고 빈센트.
나, 나 무섭네. 나 고소공포증 있단 말일세. 빠, 빨리 죽여. 나 무서워.
얍.
어짜. 하나, 하나 더 주게. 하나 더 주게.
뭐 이게 천지창조 자세인가? 다들 그 자세 좋아하네.
<laughs> 호잇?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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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내가 일본에 놀러 갔을 때 말일세. 어떤 떡을 찢는 할아버지들이 이런 자세를 취하던 건. 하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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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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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아이, 요, 아이, 어이.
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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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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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시.
레오 자네 어디 가는가?
거의 다 왔어, 거의 다 왔어. 너한테 가고 있다고.
좋아, 빨리 와.
<laughs>
방금 되게, 방금 되게 자연스럽게 간 거 보였어. 와, 자. 그거 혼자서 힘으로는 안 돼. 좋아, 가보자고.
자, 하나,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<laughs> 이봐.
<laughs> 왜 그러냐? 아니, 이렇게 합이 안 맞으면 쓰나?
이번엔 네가 해보게.
어, 좋았어. 하나, 둘, 셋.
<laughs>
왜 셋에 움직이지 않았는가?
이번엔 진짜 내가 해볼게.
오케이.
자, 그럼 한다.
어.
하나, 둘, 셋. <laughs> 오케이. 다음. 에이, 에이.
주게.
<laughs> 말, 말거 갈래요.
이거 내가, 내가, 에?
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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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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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네.
어, 아!
Make some noise, bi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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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두두두두두두 두구두구두구두구 뿌뚜빠띠 뿌뚜따띠 두구두구두구두두두.
똥, 뽕, 뽕, 뽕,
으짜.
뭐, 뭐, 맞아, 하게.
재미난 얘기 좀 해보게.
뭔 재미난 얘기.
재미없으면 안 돌릴 거야. <laughs> 뭐가 얘기라도 좀 해보게.
뭘 얘기해. 지금 내 속 터지는 소리 안 들리나?
뭔가 뻥뻥 소리가 들리는 게 자네 속 터진 소리였군.
자, 이제 곧 들릴 것에. 삼, 이, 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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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너무 뚫어지, 아, 너무 뚫어지게 보지 말게.
아, 아파, 씨. 잡아줘.
이봐. 이봐, 레오.
잡아달라고. <laughs> 지랄
자네 너무, 자네 너무 순진해서 다리야.
이봐, 빈센트 어서! 노잼이야!
내가 다른 건 용서해주겠는데 자네 여자친구는 용서하지 못하겠더군.
<laughs>
왜 하필 그녀였지?
뭔 개소리지?
이게 이 son of a bitch. 내 빵댕이나 보게.
<laughs>
으아!
살려줘.
살려줘!
아, 나 개가 싫어. 우야! 아, 젠장, 어떡해.
저 빨리 내 손 잡게!
야, 잠깐, 나 잡아줄게.
내 손 잡게! 빈센트!
반드시 잡아줘! 잡아줘!
빈센트! <laughs> 넌 너무 사람을 잘 믿어!
야, 이 개새끼야!
빨리 오게! 빨리!
아, 진짜 이번 잡아줘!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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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번에야말로 너구나!
뭐말로 도쿠누.
내 <laughs>
아, 미치겠다. 어,
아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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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너무,
아, 근데 나 복근이 생길 것 같아.
아, 너무, 너무 뻔한데 잡고 싶지가 않았어. 야호!
도전!
아! 블로킹, 블로킹.
예, 예, 예! 떡이시여!
근데 미안한데 자네 아들이랑 너무 친한 거 아니었어.